주유는 후한말 오나라의 핵심 장군으로
젊은 나이에 군사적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200년 손책의 죽음 후 그는 손권을 보필하며 오나라의 군사 체계를 정비했습니다. 특히 양쯔강 일대의 수군 훈련을 강화해 오나라를 강력한 수상 전투국가로 만든 주인공이었죠. 역사 기록에 따르면 그는 33세의 나이에 이미 10만 대군을 지휘할 정도로 뛰어난 전략가였습니다.
208년 적벽대전에서 주유는 제갈량과 함께 조조의 대군을 맞아 역사적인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연의와 달리 정사 기록에는 두 사람의 직접적인 갈등보다는 전술적 협력이 더 부각됩니다.
주유는 화공 전술을 주도했고 제갈량은 기상 예측으로 적시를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승리 후 주유는 제갈량의 재능을 인정하면서도
오나라의 안보를 위해 경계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적벽대전 승리 후 주유의 건강은 급속히 악화되었습니다.
역사가들은 화병보다는 전장에서의 과로와 만성적인 질환이 주 원인으로 봅니다. 당시 기록에는 창을 맞은 상처가 낫지 않았다는 구체적 증언이 있으며 2년간의 계속된 원정으로 체력이 고갈된 상태였죠.
210년 남군 전투 중 그는 심한 출혈을 동반한 고열에 시달렸고
이는 그의 죽음을 재촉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유 말년에 오나라 귀족들은 강동 지역의 토호 세력과 중앙 권력이 첨예하게 대립했습니다. 손권은 점차 주유 같은 원로보다 신진 세력을 중용했고 이는 주유에게 큰 심적 부담이 되었습니다.
특히 형주 반환 문제를 둘러싼 유비와의 갈등에서 주유는 강경론을 펼쳤지만 손권의 외교적 타협 노선과 맞서며 고립감을 느꼈지요. 이런 정치적 스트레스가 그의 회복을 방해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주유의 죽음 210년은 제갈량에게 당한 화병이 아니라 전쟁 피로, 만성 상처, 정치적 스트레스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정사 삼국지와 강표전 등 신뢰할 만한 시료에는 제갈량과의 관계보다는 주유 자신의 과로와 건강 악화가 주된 사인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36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그의 죽음은 오히려 삼국시대 전쟁의 잔혹함과 지도자의 고된 삶을 상징하는 사례로 재평가받아야 마땅합니다.